함께 읽겠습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 시온의 영광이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가득 채워지고 또 비춰지고 또 그 은혜로 그 빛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건강으로 인하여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제목들 주께서 선하시고 복된 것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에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말씀 가운데 함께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뭐 동네에 이제 고양이들도 있고 또 어떤 뭐 이 TV 프로나 동물의 세계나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장소는 법원입니다. 그녀는 안절부절 못합니다. 게시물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혼을 언급하는 아내에게 더 이상 타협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보면 이 모성애라는 것들도 이 동물들이 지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싸울 때마다 이혼이라는 단어를 꺼냈지만 그것이 실제로 다가오자 안절부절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여성은 팻말을 들고 1인 시위를 합니다.
사실 뭐 동물뿐만 아니죠.
팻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곤충이나 모든 것들도 이 자기 새끼를 사랑으로 돌보는 건 우리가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일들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문구와 남편에게 용서를 구하며 다시 재혼을 하자며 말입니다. 또 다른 여성은 법원 앞에서 울고 있습니다. 게시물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새끼는 본능적으로 어미를 알아보죠.
친구의 권유로 이혼을 한 뒤 후회하는 중이라고 말입니다. 이번에는 공감 10만 개를 받았습니다. 주변의 권유로 이혼을 했지만 뒤늦게 후회 중입니다.
또 뭐 이 태어나게 한 것뿐만 아니라 또 키우는 것도 보게 됩니다.
上2个月我提出离婚的时候，我老公呢非常爽快的就答应了。经常呢说话太直接，不给他面子，我一下子哈真的就是像触电了一样的陷入了沉思。
호랑이의 이 호랑이의 어린아이가 있을 때 호랑이들이 가끔 사자가
我要是真的和他分开了，我能遇到更好的吗？
장소는 법원입니다.
아니라 이 강아지, 개가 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안절부절 못합니다. 게시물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혼을 언급하는 아내에게 더 이상 타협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 같이 이 어미에 자랐기 때문에 이 개가 자기도 호랑이인 양 사는 거죠.
싸울 때마다 이혼이라는 단어를 꺼냈지만 그것이 실제로 다가오자 안절부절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여성은 팻말을 들고 1인 시위를 합니다.
근데 이 호랑이 어미가 이 같이 키운 이 강아지들을
팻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哎，你走开呀！你妈都不同意啊！走开，走开！
같이 장난도 치고 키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你看一眼你家里人是怎么对我的。
어미는 극진한 마음으로 새끼를 돌보고 또 사냥한 먹이를 먹입니다. 또 어미는 새끼가 장성할 때까지 품고 거두는 거죠. 이런 것은 뭐 동물뿐만 아니라 당연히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갓 태어난 어린아이는 부모를 본능적으로 알고 따르고 또 부모 앞에서 눈물을 흘리죠. 울면서 자기의 먹을 것을 달라고. 그들이 성장해서 결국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날 때까지 그 안에서 돌봄을 받는 게 부모요 또 자식 간의 관계일 것입니다.
육체의 세계가 이렇다면 영적인 세계는 어떨까요? 우리 영혼의 생존, 영혼의 거듭남을 위해서 우리는 과연 누구를 따르고 있을까요? 성경은 당연히 주님을 따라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 목자와 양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과 3절인데요. 우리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문으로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양은 누구의 음성을 듣습니까? 그의 음성을 듣는다. 사실 이 짧은 말은 표현이지만 정말 이 강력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양이 목자를 따르는 것, 우리가 목자 되신 주님을 따르는 것은 그냥 눈으로 보고 뭔가 현상에 있어서 따르는 것이 아니죠. 물론 우리가 그런 체험과 간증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죠. 참 목자와 또 목자인 척하는 사람의 차이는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목자인 척하는 사람은 화려한 무엇인가를 보여주려고 하죠. 그것을 보여주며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마치 예수님을 시험한 사탄이 예수님을 높은 곳에 세우고 천하 만국을 보여줬던 것처럼 참 목자가 아닌 존재는 뭔가 화려하고 뭔가 꾸며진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우리 주님은 하나님 말씀과 또 그 말씀을 설명해 주시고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뭘 될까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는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년 동안 하신 사역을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당연히 말씀 사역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만 봐더라도 얼마나 주옥 같은 메시지입니까? 제가 부임하고 나서 사실 이제 사복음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쫙 설교를 아직은 한 적이 없습니다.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중에 있어요. 근데 계획도 있겠지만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주님의 놀라운 말씀을 사실 제가 그 있는 그대로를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두려움도 있고, 그리고 이 사복음의 예수님의 이 직접적인 메시지를 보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또 우리에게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주님이 직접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언젠가 때가 되면 이 산상수훈을 비롯한 예수님에 관한 이 사복음서를 우리 성도들과 쭉 한번 깊이 묵상하면 좋겠다. 물론 뭐 때를 따라서 이 사복음에 관련된 이 예와 메시지들을 나누기도 하지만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 대예배 때 나누는 날을 기대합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정말 진정으로 잘 따르고 있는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하시고 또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까? 또 마음으로 지은 죄도 죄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 죄의 이 죄책감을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진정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년 동안 하신 사역은 그냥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 사역입니다. 무리를 대상으로 말씀하셨고 12명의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그 가운데 한 여인과 수가성의 여인과 사마리아 여인과 1대1로 대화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100% 따를까요? 그렇지 않죠. 또 한번 보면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판 자가 있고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모른 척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짜 그 말씀에 듣느냐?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는데 진짜 그 음성을 듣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참 우리의 부끄러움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3절 말씀에서 목자는 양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음성을 듣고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렀다는 거죠. 이것도 참 놀라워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들 5,000명을 먹이시기도 하고 뭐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씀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무리들 중에서도 누구에게 말씀하실까요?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 놀라운 이 전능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이 전능하심은 온 인류와 온 사람들에게도 있지만 또 그 가운데 누구한테 있는 거죠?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나에게. 그러니까 수많은 양의 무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무리들 가운데 예수님은 우리를 또 나를 만나셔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즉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구원은 우리 주님과 내가 1대1로 맺는 거라는 것이죠. 세리나 창기, 가난한 자에게, 못 배운 자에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에게도 주님은 각각 1대1의 관계를 맺어주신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저마다 주님과 깊은 관계가 맺어졌습니다. 주님과 그들만의 사연이 만들어졌던 것이죠.
주님이 그들을 1대1의 관계로 만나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다는 거죠. 주님을 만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간증과 사연이 사실 넘쳐나죠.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이렇게 응답해 주셨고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이렇게 바꿔주셨다는 그 사연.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집단으로 취급하신 것이 아니라 10명 혹은 100명 그 이상의 단위로 취급하지 않고 1대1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지켜보시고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양을 이끄시는 우리 목자, 우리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인도하여 내신 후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4절 말씀입니다. 자기 양을 다 내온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네. 우리 양을 치면 양을 내놓겠죠. 근데 예수님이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은 각각 우리를 불러내신 후에 앞서가십니다. 주님이 앞서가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주님은 말로 끝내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직접 앞서서 모범을 보여주시고 행동하시는 분이죠. 십자가의 사건은 그 자체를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야, 너희들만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모범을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이 있다면 당연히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데 누구의 음성을 듣는 겁니까? 우리는 다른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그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살아갈 때 앞서가신 주님을 믿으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고통까지 감내하며 우리를 사랑하신, 특별히 이제 다음 주는 고난주간인데 이 고난주간의 말씀을 묵상하며 정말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큰지 회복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는 이유를 우리 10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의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은 그냥 도둑이 결국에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숨겨져 있잖아요. 도둑은 감춰져 있고 뭔가 숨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이들의 목적은 이거예요. 즉 이단과 사이비나 하나님을 떠난 것들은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주님이 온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요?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한 목적이 우리 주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주님이 주신 이 사랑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심으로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걸 들으면 우리 마음에 분탕질이 일어나고 다른 생각이 드러난 것뿐이에요. 그러나 온전히 주님의 음성을 귀담아 듣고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신지 깊이 묵상하면 우리 가운데 생명이 얻고 더 풍성하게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짓을 따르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 따르면 결국 우리에게 멸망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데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또 우리 개신교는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주님의 방법은 그래서 다른 거예요. 어떤 종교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린 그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단과 사이비를 가르는 건 명확해요. 자기의 배를 배불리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모습이 있는가? 극명하게 다르죠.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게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주님을 믿고 따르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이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수많은 무리들 중에 나를 사랑하셔서 허락하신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누구를 따라야 될까요? 오늘 하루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될까요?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우리는 앞서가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그 들은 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 들음은 어디서 나옵니까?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가 우리 귀 속에 들리는 것들이 다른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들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바라시는 것이 우리 가운데 들려서 그 음성으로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다른 음성을 듣지 아니하게 하시고 다른 말에 휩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음성만 듣게 하여 주셔서 앞서가신 우리 대장 되신 예수님, 앞서가신 우리 목자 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고 그 음성 가운데 승리하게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